안녕하십니까. 삼성내과MR영상의학과에서 내분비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최영식 원장입니다. 건강검진을 하다가 우연히 칼슘이 높거나 또 초음파 검사를 하다가 부갑상선의 종양이 발견되어 종종 찾아오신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내분비 질환 중에 아주 드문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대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부갑상선은 이제 갑상선 뒤에 있어서 부갑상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을 보면 이렇게 목에 갑상선이 있는데요. 이 뒤쪽에 이렇게 위아래로 각각 이렇게 두 개씩 부갑상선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볼 때는 이제 크기가 워낙 작아서 초음파에서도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병이 있거나 이렇게 되면 초음파에서 이제 발견이 되죠. 또 간혹 이제 부갑상선이 부갑상선의 위치에 있지 않고 갑상선 뒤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기관지나 이런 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이소성 부갑상선이라고 합니다. 부갑상선의 질환으로서는 이제 기능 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갑상선에서 부갑상선 호르몬을 많이 만들게 될 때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또 적게 만들게 될 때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 합니다. 부갑상선에서도 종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이 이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악성 종양을 부갑상선암이라고 하죠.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부갑상선 자체에 증식이 있다든지 아니면 종양 등에 의해서 부갑상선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원발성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고요. 비타민 D가 결핍되거나 신부전이 왔을 경우에 이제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부갑상선이 2차적으로 증가되는 2차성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습니다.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증상으로는 대부분은 무증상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신장에서는 결석이 생길 수 있고요. 뼈에서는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위궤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정상 칼슘 혈중 농도는 8에서 10mg per 데시리터 정도 됩니다. 칼슘 검사를 하였을 때 수치가 한 11, 12 정도 될 경우에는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칼슘이 14, 15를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지어 심정지까지 올 수 있는 그런 혼수 이런 것들 올 수 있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환자분은 위궤양이 있어서 입원을 하셨던 분인데요. 위궤양을 이제 검사하다 보니까 칼슘이 높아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자분은 신장에 돌이 생겨져 있죠. 그리고 이분은 코에서 냄새를 잘 못 맡는 그런 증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코에 냄새를 맡지 못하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 진단은 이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칼슘 치를 봐야 됩니다. 칼슘이 10 이상으로 증가되어 있고, 또 인은 이제 상대적으로 더 떨어져 있죠. 칼슘 올라가고 인은 떨어져 있을 때 우리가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의심하고 부갑상선 호르몬을 측정하게 됩니다. 갑상선 초음파로도 이제 부갑상선 종양을 발견하지만 간혹 이제 부갑상선 종양이 이제 한 군데 있지 않고 여러 군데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 부갑상선이 한 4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초음파뿐만 아니라 동위원소 검사를 하는데요. 세스타미비 스캔이라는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 세스타미비 스캔을 하였을 때 왼쪽에 부갑상선 부위에 동위원소가 이제 섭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료로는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증상이 경미하고 수치가 그렇게 많이 높지 않을 때는 일단 수분을 많이 섭취하게 하고, 또 환자분의 연세가 많아서 수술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여러 약제를 가지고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칼슘이 14에서 15 이상 되는 고칼슘 혈증인 경우는 굉장히 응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는 빠른 이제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드물지만 또 굉장히 생명을 위험할 수도 있는 이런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특별히 칼슘 수치가 14에서 15 이상 되는 고칼슘 혈증의 경우에는 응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응급실을 방문하여서 적당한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수술로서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